십일월 십구일 화요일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주변 공장에서 배출하는 쇳가루와 비산먼지에 고통을 호소하는 인천 서구 사월마을 주민들의 질병 발생 요인에 대해 정부가 공장들과 관련이 없다는 결론을 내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발표를 기다려왔던 사월마을 주민들은 이 같은 결과에 크게 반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천 중고차 수출단지 이전 문제를 논의할 협의체가 이십일일 출범합니다. 이전 대상 부지가 인천 내항 외부여서 수출을 위해 다시 항만구역으로 들어와야 하는 문제와 환경민원으로 인한 주민 반발이 예상됩니다. 분양시장 비수기인 연말에도 인천에서는 신규 물량 공급이 계속될 전망입니다. 오는 십일월과 십이월 인천에선 만 육천여 가구가 분양할 예정인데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두 배 이상 많습니다. 인권유린이 자행됐던 안산시 선감학원 시설이 천구백팔십이 년 폐쇄 이후 방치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몇몇 건물은 흔적도 찾아볼 수 없고 외형을 유지하고 있는 건물도 쓰레기와 잡동사니에 묻힌 상태입니다. 경기교육발전협의회가 경기도 교육재정 확충을 위한 보통교부금 비율 인상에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협의회는 보통교부금 교부율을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증액해야 하고 배분 기준도 개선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용인에서 민자도로 공사를 하는 포스코건설이 폐기물 수백 톤을 공사 현장 인근에 방치했다가 뒤늦게 처리해 말썽입니다. 특히 방치된 폐기물들이 엉망으로 보관돼 인근 농지를 오염시키기도 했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